일단 한번 까볼까요? 이번에 이상이 나왔는데 일단 가봅시다. 슛! 아, 많이 나올수록 좋아요. 두 개 좋습니다. 아, 아, 또 시춘이 키우러 간다고 또. 그래, 한 번 정도는 맛봐야 되니까 한번 까보겠습니다. 슛! 제발. 자! 오케이, 좋았어. 일단 떡, 어?
주인께서 명하셨습니다. 당신 청소하라고.
청소하라네요. 예. 씨발. 한 번 하긴 아쉬우니까 두 번? 두 번까지 딱? 오케이, 딱 두 번. 슛! 아.
파우스트.
여기서 더 하면은 명일방주 때 돈이 없을 것 같으니 이제 아끼겠습니다. 아, 유혹당하는데 잠깐만. 아. 아! 제발. 오! 그래. 하나만, 하나만 줘요. 하나만. 제발 하나만. 아!
아씨가 바라는 홍원과 그 끝에서나마 다 있더구려. 그 길이 피로 점철되어 있더라도 나는 미처 피어나지 못한 아씨의 꿈을 대신 이루려.
아.
그건 뭐야?
한 번 더 요, 요청하신 분 감사합니다.
아가씨께서 수업을 듣고 대련하는 과정을 기록으로 나.
덕분에 이상을 먹었습니다. 움직이는 게 좋으려나? 아, 이게 좋다. 그리고 여기서는 보이시나요? 저의 이상 컬렉션. <laughs> 자공의 부탁대로 각자의 수업 계획표는 무사히 전달받았다. 어? 오! 오! 오, 쉣! 뭐지? 자로 센 거는 처음인데? 어, 뭐야? 오, 예쁜데요? 다음. 나와 거울 속의 이상 건데? <laughs> 나와 거울 속에 내가 서로 싸우면 누가 이기는지에 대한 자아 분열 실습 및 문을 열려고 안 열리는 문을 여는 모순적이고도 유-, 균열의 이상론. 어? 어, 씨발, 잠깐만. 이어폰이 왜 망가져 있냐? 지금 보니까. 자, 이상의 수업이네요. 어, 근데 이게 뭐가 차이가 있나? 그냥 들으면 되나? 어떻게, 어떻게 듣는 건데요? 뭐야 이거? 수업 시작.
이상이라고 속에는 이상이요. 나 지금 이것만 마, 말하고 있는데도 진짜 미쳐버리겠는데 지금. 에. 아, 힘들어. 말이 너무 많아. 이거 너무 길어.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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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썼던 칠 점 오 장에 썼던 요약 읽기 해볼게요. 요약 읽기로. 나도 입장 있다고. 봐주지 않을 거야? 봐주지 않겠어! 나도 그렇게 보일 거야. 난 그때 죽었어. 아, 아이 뭐야, 뭐라 요약을 잘못해버렸네. 가주대전에 참여한, 참여한 사람들 허접. <laughs> 지금 나한테 대들 때 눈빛을 기억하는, 기억하란 말이야. 혀가 꼬이기 시작한다고요? 제가 지금 물을 안 마시면서 하고 있어가지고 수분이 부족해요. 중간에 멈춰주, 멈춰주셔서 다치진 않았어요. 아니 이게 발음이 안 돼, 시발. 몰입한 듯 한 단계씩 내려가게. 무형까지는 어렵지 않게. 천천히 내려가라 했잖아! 수업 완료. 아, 수업 끝. 자, 수업만 끝났을 뿐이지 아직 스토리가 끝나질 않았습니다. 레전드. 어? 나온다.
말로 받아내라. 저 해충들을 도려내.
천룡주파.
널
꺾 제철. 다들 첫 여정을 시작했을 때보다 정말 강해지셨네요.
제차? 와. 어?
옳다.
아니 모션 못 봤는데요?
매일 보아왔는데도
무상한 목숨.
어, 갑자기 최근에 좀 더워졌나? 나온다, 나온다.
네, 딱 반쯤 죽여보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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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향에 맞추려면 그게 제격이지.
단순해서 좋군 구번수가 자, 물론 좋은 성과 되지.
아이 잠깐만. 중간 보스급이 하나 떴네요. 하지만 아무리 메이라 해도 우리 흑수 인격들이 이길 수가 있을까, 니가?
아직
홍루는 신이야. 어? 이러면 해응. 몰라, 알바노.
시간 끌 건 없어.
일단 바꿔봐용.
십이 세기 명사
패턴 알바노.
모조리 치워버려.
이 앞에 숨쉬는 자 누구 하나 살려보여.
어, 야야야야야야. 어, 엄. 어, 어, 야야야야야야. 어. 어! 어, 잠깐만요.
어버이셨다면 저런 짧기도 하지.
해응.
적을 물어뜯고 너의 쓸모를 보여라.
어. 시춘아, 시, 시춘이 어디, 어디 갔대? <laughs> 시, 시춘아? 뭐야, 또 얘야? 왜 또 싸워, 얘랑? 아니, 잠깐만, 더 세졌는데? 아니, 야객씨 더 세져서 오시면은 곤란한데? 너무하네. 왜 이렇게 잘 피하냐? 나쁘지 않겠어.
다른 누구도 아닌 나 자신을 들여다봐야 해.
단순해서 좋군 구번수가 자, 물론.
이런 씨발 뭐야. 너 잘 버텨봐, 그걸로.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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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이거는 무슨 술수를.
일단 시춘이는 회피로 좀 피하고 퇴각하네요, 쟤. 회피를 하라고 했지 퇴각을 하라는 적 없었는데. 어, 무빙 무빙! 아, 우마이. 어, 잠만.
적을
역시.
사라져버렸?
물어치고 너의.
타인의 사슬, 타인의 사슬, 타인의 사슬. 오랜만에 보네 이거. 수많은 것들이 옥죄고.
수많은 것들이 옥죄어온다.
한동안 이거 쓸 일이 없었는데. 오, 야, 씨!
다소
어?
꽃처럼 태어나.
어?
총알값 아까울 놈이 아니군.
어? 오, 와우! 와, 아, 연출 지리는데? 정말이지 어디서부터 시작하게 될지 감도 오지 않았다. 우선 시춘이의 호의를 받아들여 이 홍원으로 가보, 가보도록 할까? 아가씨, 의연한 태도로 마중을 하셨군요. 아, 힘들어. 아, 왜 이렇게 많아. 아이씨, 끝났잖아, 이제! 아, 아, 끝났다.